랄랄랑. 아, 너무 이쁜 것 같아. 아싸, 이번 주 완전, 완전 쇼핑에, 쇼핑에 이 주네. 요, 저번 주, 요번 주에는 그거 뭐냐. 가방을, 가방이랑 반지랑 귀걸이를 샀잖아. 주문, 하, 주문 제작을 하고 있어가지고 다음 주 금요일날 종로 가서 찾으러 가고, 그 다음 십, 그 다음 주 금요일 십팔 일날 또 돈 들어오니까 또, 또 맛있는 거 사 먹고. 오랜만에 내가 갑자기 호텔, 그러니까 오늘 롯데백화점을 갔다 왔거든? 명, 아, 어젠가? 어제 명동 롯데를 갔다 왔는데, 그 뭐냐, 뒤에 그 어디지? 신, 무슨 호텔 있잖아. 신라 호텔인가? 아무튼 이- 뭐 조선 호텔인가 뭐 하나 있잖아. 그 보니까 갑자기 호텔 뷔페를 먹고 싶은 거야. 그래서 십팔 일 날 돈 받으면 가려고. 어, 데이트할 사람이 없어서 혼자 가야 되네. 강아지도 출입이 안 될 테니까 강아지도 못 데리고 오고. 혼자 맛있게 먹으러 가야지. 원래 프랑스 그 코스 요리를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요즘에 많이 먹잖아. 임산부니까. 이럴 때 좀 어차피 홀모, 어, 뭐지? 처녀 몸으로 돌아가면? 그러니까 아기를 낳으면? 아기를 낳으면 이제 식단 조절 해야 되니까 못 먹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임신한 김에 그냥 마음껏 양껏 먹기 위해서. 음. 그 내가 알기로는 신라호텔 호텔 뷔페가 진짜 맛있대. 음. 신라호텔 뷔페. 음. 아, 야, 근데 호텔 케이크 진짜 비싸더라. 무슨 한 몇십만 원 하는 것도 있고 진짜 싸봤자 한 오만 얼마야. 근데 막 파리바게뜨에서 이만 얼마에 파는 거랑 별로 다르지 없는 다를 게 없는데 그걸 왜 사 먹나 몰라. 응? 이게 약간 어? 수요가 있으니까 공급이 있는 거 아니야. 어, 그런 거 사람들이 사 먹으면 안 돼. 완전 그 완전 그냥 호텔 그 호텔 값이잖아. 호텔 셰프 값. 어, 어처구니 없어가지고. 아, 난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건 안 사 먹을 것 같아. 뭐 돈이 뭐 많은 건 아니지만 뭐 없는 것도 아니니까. 아, 아, 피곤해. 아.
아, 아, 피곤해. 아, 피곤해. 아, 진짜 몸이 두 개야, 두 개. 두 배로 힘들어, 두 배로. 아, 눈은 맨날 간지럽고. 아, 온몸이 다 간지러워. 얼굴, 뭐, 팔, 다리, 배, 에, 가슴, 등, 뭐, 대가리. 아, 아. 야, 얘들아, 괄사를 샀는데, 괄사. 괄사 뭔지 알지? 약간 마사지기처럼 생겼는데, 하트 모양으로 되었어. 약간 돌멩이로 만든 것 같은데, 어디 갔지? 아무튼. 그걸 이제 여기, 여기, 여기 이런 데 있잖아. 이런 데 하면 진짜, 진짜 시원하더라. 되게 좋더라. 하, 만 원밖에 안 하니까 너네도 쿠팡에서 구매해봐. 아, 피곤해. 아, 앉아. 아, 앉아. 아, 내일은 이제 아, 집을 보러 갈 건데. 아, 내일 무조건 돼야 돼. 시간이 진짜 없어. 십팔 일에 이사 가야 된단 말이야. 아, 열받아. 아, 피곤해. 아, 아.